햄튜브. 아우! 아, 거기 계신 줄 몰랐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겜튜브입니다. 돌아온 겜튜브. 네, 제가 게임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이런 컨트롤러까지 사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컨트롤러가 있으니까 원래 하던 게임도 두 배로 어렵네요. 이래서 다들 컨트롤러를 사나봐요. 자신을 시험에 들게 하려고. 컨트롤러로 게임을 하려니까 와, 정말 신세계. 새로운 세상이 열렸고요. 너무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집에서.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햄구들께 얼굴을 내비쳤냐면요. 이걸 사서? 아니에요. 이거 자랑하려고? 아니에요. 이걸 이렇게 멋있는 게임패드, 내 게임패드 자랑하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아닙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 많은 햄구들이 계속 계속 댓글로 요청하셨던 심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제가 심즈를 안 해본 게 아니에요. 이 플레이한 시간 보시면은 제가 44시간이나 <laughs> 플레이를 했네요, 심즈를. 근데도 못해요. 집 만들고 막 인간관계하고 막 이러는 거 진짜 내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막 죽이고 살해하고 박살내고 경찰에 쫓기고 막 이런 게임은 되게 재밌게 하거든요. 근데 심즈처럼 사람들이랑 파티하고 인테리어 디자인하고 대화하고 막 그런 거 진짜 어렵더라고요. 너무 어려워서 심즈 44시간 했는데 뭐 이룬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래서 이번 영상을 찍고 햄구들께 난 이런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뒷목 잡을 준비하시고요. 답답해할 준비하시면서 시작해볼까요? 심즈4! 뭐 이룬 게 하나도 없어요. 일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좋겠죠? 새 게임. 원래 심즈는 캐릭터 만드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맞아. The Lover 뭐 이런 말을 해. 심즈 캐릭터들이. 나랑 비슷하게 나랑 닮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랜덤으로 돌리다가 좀 비슷한 얼굴이 나오면은 거기서 더 만지는 걸로. 지난번에는 선바님이 생방송에서 햄튜브라는 이름의 심을 만드셨는데 저는 그 심을 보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선바님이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이렇구나.
Staring straight.
진짜 오늘 제가 제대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햄튜브 심이 누구인가? 너무 귀여운데? 이 사람? 어떻게 랜덤을 했는데 이렇게 귀여운 얼굴이 나왔지? 아, 눈썹이 내가 이렇게 생겼나? 이거 나갔다. 이것도 좀 나 같은데? 이것도 좀 나 같아. 아, 이것도 나갔네. <laughs> 이게 좀 지금 제 눈썹이랑 비슷해요. 굉장히 거칠거칠하고 정돈되지 않은 느낌. 이렇게 해주면은 햄튜브 눈썹 완성. 햄튜브 눈썹. 그리고 머리 스타일. 일단 머리 스타일이 지금 감지 않고 정돈되지 않은 냄새나는 머리 스타일을 찾아야 돼. 왜냐? 전 냄새가 나기 때문에. 제가 항상 꿈꿔왔던 머리. 넘어져도 하나도 다치지 않을 것 같은 머리. 헬멧을 쓸 필요가 없는 이 머리. 아, 이건 아니야. 잘 정돈된 머리는 햄튜브답지 않아요. 이것도 괜찮은데? 브릿지? 아, 맞아. 선바님은 이걸로 했거든요?
Look at me.
지금 생각하니까 이게 제일 나 같긴 하다. 일단 머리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머리랑 너무 다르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자, 그 다음 눈. 눈을 해줄 건데 저는 제 눈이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의사 선생님이 잘못 해주셨나봐. 다 내 눈 안 같아. <laughs> 무서워. 무서워. 왜 갑자기 이렇게 무서워졌지? 최고의 눈을 찾아서. 다 나 같아. 어떡해 이제. 미간을 넓히는 순간 그냥 햄튜브가 돼버렸죠. 이 눈 약간 크게 하면 햄튜브인데? 이것도 좀 햄튜브인데 지금? 그 다음 코. 아, 코가 되게 애매해요. 아, 이게 뭐지? <laughs> 아, 이 정도로 되직건 아닌데? 아니, 좀 멋있긴 한데 아니야? 이렇게 하니까 좀 햄튜브 같다. 코 구멍이 좀 잘 보이니까 햄튜브 같네요. 그 다음 입술. 이 두툼하고 깨물어주고 싶은 모양? 살짝 내 입술 같은 걸?
적당히 하자.
그리고 옆모습 보면 이분은 이렇게 턱이 볼록 튀어나와있죠? 이쁘게. 근데 저는 무턱이거든요. 손가락이 이렇게 딱 턱 위에 올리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미끄러져 내려가는 모습 보실 수 있죠? 잠깐 생각 좀 해볼까? 자꾸 손가락이 자꾸 턱에서 미끄러져가. 그래서 딱 이 정도? 제 머리 스타일 설마 아까 농담이었고요. 다른 걸로 할 거예요.
그 어깨 좁아야 돼요. 어깨 굉장히 좁아야 되고, 가슴? 가슴 이 정도? 죽어. 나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심즈. 닮게 하는 거 못하는 것 같아. 제가 패션 하면 또 햄튜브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 안 되나? <laughs> 이거 좀 탐이 나? 이거 굉장히 탐이 나.
죽어.
안경 또 제가 눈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안경 꼭 써줘야 되거든요. 좀 멋있는데? 그 다음 옷. 이거지, 이거지, 이거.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거랑 정확히 똑같아. 오! 완전 나. 완전 나다. 햄튜브 심의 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심즈에서는 심의 성격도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햄튜브 심의 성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망. 나의 야망은 코파기, 귀파기, 그리고 다시 코파기. 사랑? 운동? 인기? 제가 또 어쩔 수 없는 관종이라서 인기에는 또 환장하는데 특징이 사교적이래요. 저는 절대 사교적이지 않기 때문에 maybe. 재산? 재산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돈이 짱이기 때문에. 두 가지 옵션이 있네. 엄청난 갑부랑 저택의 귀족? 나는 엄청난 갑부. 엄청난 갑부. 집은 상관없어. 특성을 만들어 볼게요. 게으름. <laughs> 게으름의 반대야? 깔끔함이? 나 게으름에서 깔끔한데? 이상하다. 유치함. 유치하죠. 저 유치해요. 유치함을 일단 선택하고. 오, 저거는 유치한 게 아니라 스웩 아닌가? 외톨이. 마지막 외톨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햄튜브, 성은 슈퍼 햄튜브로 하겠습니다. 슈퍼 햄튜브. 이거 햄튜브 슈퍼 되는 거 아니야? 완성 누르면? 아니, 아니야. 이름 바꿔, 이름 바꿔. 그냥 튜브 햄으로 하자. 햄. 햄튜브. 그럼 드디어 게임 시작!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자, 심즈 시작했고요. 이게 접니다. 오, 좀 멋있다, 나. 일단 여기가 제 집이기 때문에 집을 먼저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심즈에 이렇게 만들어진 샘플이 있다는 거. 이렇게 내가 주방을 일일이 만들 필요 없이 이렇게 완성된 주방 팔고, 화장실 팔고, 완성된 침실 팔고.
이게 집이지. 이것이 내가 살고 싶은 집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자, 여기가 우리 집이야. 와, 진짜 독보적이다. 디자인 독보적이죠. 크, 끝내주네. 오늘의 심즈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컴퓨터가, 아니 컴퓨터는 멀쩡한데 카메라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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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뜨거워져서 지가 맘대로 꺼지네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이 카메라를 고통스럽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심정으로 오늘 심즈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재미없는 게임 날파리. 그럼 또 다음에도 겜튜브, 잉여잉여 겜튜브로 또 만나요. 또 재밌는 게임 있으면 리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것도 샀기 때문에 요즘 게임을 되게 많이 하고 싶거든요. 근데 진짜 어려워요. 마우스랑 키보드로만 하다가 이걸로 하려니까 진짜 한 3배 어려워. 계속 죽었어요. GTA에서 처음으로 체포당했어요. 얘기가 다른 데로 샜는데 아무튼 지금까지 저는 겜튜브였고요. 심즈 플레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심즈 플레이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 심즈는 저랑 좀 안 맞는 게임이에요. 안녕.